소화기 말고 그 다음으로 가정집에서 꼭 구비해 두어야 할 장비가 있다면?
단독 경보형 감지기라고 해서 낡은 주택 같은 경우에는 천장에 감지기가 설치 안 돼 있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.
네. 어,
그런 곳도 설치하면 좋겠고 2017년 2월 5일까지 모든 주택에 소화기랑 단독 경보형 감지기를 설치해야 된다고 법이 생겼어요.
어. 안 하면 어떻게 돼? 쪽방촌 같이 어려운 노인들만 계신 데 있잖아요.
네.
그런데도 다 해야 돼요?
네. 그 건물주가 설치를 해야겠죠. 그리고 이제 쪽방촌이라든지 어려운 이웃 같은 경우는 소방서 예산이 있으면 저희가 설치도 이제 해주는 경우도 있는데 <laughs> 제가 직접 달았어요.
어, 아, 안 해줄 것 같은데.
<laughs> 일단 일반 가정에는 3.3kg 이제 소화기 정도가 적당하겠고요.
음,
주택의 주방에 보면 가스레인지 위에 보면은 이제 자동 확산 소화 용구라고 해서 그런 것들이 설치가 돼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있더라고요, 보니까.
음식점에 가면 있거든요, 주방에.
네네.
주택에 출동 나가면은 거의 한 반틈은 가스레인지 취급 부주의 때문에 출동
아.